나가서 이제 달려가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렇게 가다가 조금 태클이 걸리고 태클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돼지띠 분들 조급증을 내지 말았지만 가장 거기에 포함되는 분들이 신해생 분들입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하늘궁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또 항상 맨 마지막까지 기다리시는 우리 돼지띠 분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돼지띠 분들 갑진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일단 우리 돼지띠 분들 작년 한 해, 계묘년은 좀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네. 괜찮았죠.
음.
문서가 합의가 들었고, 어, 새로운 바람이 막 불어가지고 내가 하고자 했던 것들, 그리고 밀어놨던 숙제들을 하는 그런 해운년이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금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어떻게 보면 합의가 들어서 금전의 이득도 받지만 또 뭔가를 시작하기 위해서 또 가지고 있던 금전이 나갈 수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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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그거는 투자의 목적이기 때문에 나갔다라고는 볼 수는 없고, 그래서 계묘년에는 그래도 한 해는 좀 무난했던 한 해, 괜찮았던 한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작년 한 해.
음, 네.
아, 그럼 이분들 그럼 작년은 선생님 괜찮았음에도 분명히 또 고민거리라든지 이런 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작년에 이분들의 발목을 잡았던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것 때문에 좀 가장 좀 큰 많은 고민을 했을까요?
네, 그렇죠. 구설수.
구설수.
음.
음.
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어, 어, 살아야 되죠. 뭉, 뭉- 어울려서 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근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나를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했다.
음.
어, 입에서 아우 진짜 뭐 사람이 싫다.
음. 음.
인간이 조금 없는 속세를 좀 떠나고 싶다. 막 이런 마음도 먹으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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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또 어떤 건지 알겠네요. 그러면 이분 어쨌든 또 새로운 갑진년 한 해 운기가 들어왔잖아요.
네.
일단 우선 전반적인 돼지띠 분들 운세 어떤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갑진년의 운세는 지금까지 지나왔던 이 돼지띠 분들이 제가 지나왔던 운에서 삼, 사 년의 운이 계속 괜찮다라고 얘기했는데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사주가 다 틀리다 보니까 크게 이득을 못 받으신 분들도 많을 건데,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괜찮게 흘러가는 그 삼, 사 년의 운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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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운들이 이제 조금 멈추면서 이 지금 갑진년이 돌아오면서부터 시작해서 어 이제는 조금 이렇게 흐름이 그렇게 막 활발하게 흘러가는 흐름은 좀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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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갑진년에는 내 중심을 정말 잘 잡아야 된다.
음.
뭐 그렇다고 해서 금전이 아니 되고 어 뭐 본인의 일신들이 나빠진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거에서 두 가지 양손에 떡을 쥐고 이거 한 가지를 선택함에 있어가지고 판단을 잘못해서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 왼쪽 거를 잡아서 손해를 볼 수 있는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이 갑진년의 한 해는 내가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한 해.
음. 음. 음.
그리고 선, 뭔가를 선택했을 때 꼭 어떤 선생님한테라도 찾아서 좀 물어보시고 선택을 하셔라.
음. 음.
문서면 문서, 투자면 투자, 사람이면 사람, 인연관계 이런 거에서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는 거에서 잘 선택을 하셔야지만이 또 행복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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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해 선택을 선생님 말씀하신 걸 좀 토대로 얘기를 해보자면 반대로 선택을 좋은 선택들만 계속 할 수 있다면은 오히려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는 거네요.
음. 음. 그렇죠. 뭐 그렇게 따지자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대부분이 어 생각에 생각을 너무 하다가 또 미스가 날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즉흥적으로 또 판단하다가 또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어. 음. 어. 음.
그래서 이 갑진년에는 자기의 마음의 중심을 잘 잡는, 그래서 때로는 조금 마음이 복잡하고 이럴 때는 좀 여행이라든지 해서 좀 힐링을 좀 하면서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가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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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급증을 가지시면은 갑진년에는 틀림없이 안 좋은 선택이 들어온다.
음. 음.
어, 조바심이 화를 부른다.
아, 오케이. 음.
그래서 조금 마음의 평정심을 찾아라.
음, 오케이.
급할 거는 없다. 자꾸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 오.
어.
그러면 선생님 한번 좀 나이별로 한번 자세히 한번 여쭤볼게요. 첫 번째로 이제 앞자리가 이에서 삼으로 바뀌신 분들이죠.
음. 그렇죠. 이제, 음, 음.
우리 삼십 세 계란 한 판 되셨는데 이분들 갑진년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제 스물아홉이라 할지라도 스물아홉이 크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이, 이렇게 흘러오면서 이제 근데 어, 이 갑진년이 들어오면서 상반기 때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음. 음. 음.
운기 자체는 흐름은 괜찮고 또 어떤 사람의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것들이 들어있고 어, 뭐 이렇게 근데 이때는 어떠냐면 이 서른 살이 되면서 지금까지 잘 이어왔던 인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결혼을 하려고도 마음먹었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분들이 조금 마음에 환란이 들어온다.
음. 음.
혼란이, 그래서 어 이게 과연 저 사람을 계속 만나도 되나 안 만나도 되나, 어, 어떡할까, 이런 것들이 쌓여왔던 것들이 조금 붐하고 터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올해는 그래도 좀 참을일자를 좀 새기셔 가셔야지만이 내 인연이 계속 이어져 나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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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 그 인연들이 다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올해는 사람을 두고 근심 걱정을 좀 하는 해운년이 아닐까 그렇게 말씀.
음. 아.
음.
그럼 일적인 부분이나 이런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선생님?
아, 그거는 그래도 괜찮아요.
아, 그건 괜찮아요.
어.
어, 다행이네, 그래도. 어.
근데 이제 사람을 두고 어, 조금 고, 고민을 좀 많이 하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음.
어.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십이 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 이분들 좀 어떻게 보일까요?
계해생분들.
음.
어, 계해생분들 이제 뭐, 어, 이제 사, 사십하나에서 이제 사십둘로 넘어서는데, 어, 이분들은 자꾸 이제 안전자리 변동이 조금 보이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이직, 늦, 늦게라도 내가 이제 승진의 문제라든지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좀 들어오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런 부분에서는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동을 할 일이 있으면 이동을 해라.
음. 음.
이동수가 보이고, 그리고 또 이직수에서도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같이 이꼬로 이직을 한다고 해도, 어, 승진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뭐 그래도 이분들은 갑진년의 운세는 그닥 그렇게 험하진 않다.
음.
어.
음. 아, 그러면 이분들은 좀 기대해봐도 괜찮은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어, 근데 회직에 승진운.
아, 승진은 아, 있는 자리에서 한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응. 네, 네, 네.
오, 좋네요.
그게 가장 좋다라고 봅니다.
우리 사십이 세 중에서도 아직 결혼을 못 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런 분들 그럼 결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음.
좀 이런 애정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어, 어, 어. 어, 문서적인 거 결혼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도 그런 부분도 괜찮게 들어옵니다.
음.
어.
음.
또 돼지띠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어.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오십사 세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이거든요.
음.
네, 이분들 전반적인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신해생분들.
음.
아, 저는 이제 신해생분들이 지금까지 흘러오면서 좀 이분들이 괜찮아 사회생활을 하고 어떤 생활을 하고 인간관계에서 좀 예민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또 조금 이렇게 남자분도 계시고 여자분도 계시지만 어, 조금 남자분들은 그래도 있잖아.
음.
내가 뭐 다른 사람한테 뭐 크게 손해를 보지 않고 자기가 밥그릇에 뭐 이렇게 같이 소, 뭐 먹는 밥그릇에 같이 숟가락 얹어서 같이 먹고 이런 것들이 좀 융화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자분들은 조금 내가 금전 손실이 조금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돈이 나가든지 이렇게 하면 이제 누가 빌려달라 하든지 돈이 나가면 좀 걷어들이기가 좀 힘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갑진년에는 오지랖을 피우지 마라. 오지랖 떨지 마라.
음.
이 말 하고 싶어요.
음. 음.
이제 자기 거부터 챙겨라.
음.
남 챙기다가 시간 다 보내고 세월 다 보내지 말고 어, 갑진년에는 이제 내 욕심을 좀 차려야 된다.
음. 음. 아, 네.
그리고 이 갑진년에서는 가지고 가든 분명히 뭐 어, 오십삼 세였을 때 계묘년에 오십이 세에도 문서가 합의가 들어가지고 내가 뭔가를 계획했던 것들이 실행에 옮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실행에 옮겼으면 이제 나가서 이제 달려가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렇게 가다가 조금 태클이 걸리고 태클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돼지띠 분들 조급증을 내지 말았지만 가장 거기에 포함되는 분들이 신해생 분들입니다. 어, 이분들이 조금 예민한 분들이 많고, 어, 촉이 빠른 분들이 많은데요.
음. 네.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올해 갑진년에는 내 예감과 육감과 촉을 다 믿으셔서는 안 됩니다.
음.
왜냐하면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좀 뭐가 빨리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빨리빨리 안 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네.
하지만 빨리 안 돼도 될 거는 돼, 이분들이.
응, 응.
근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막 빨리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내가 또 손해보는 형국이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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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건지 알겠네.
어.
그러니까 너무 또 마음을 급하게 먹으면 오히려 또 손해가 또 볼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마음을 급하게 먹지 않으면 또 나머지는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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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십육 세 되시는 우리 돼지띠 분들이거든요. 네.
육십육 세, 하, 나 좀 이분들은 어, 조금 이렇게 좀 조심을 하셔라.
음. 음.
어, 왜냐하면은 이분들이 지금 주변의 상문, 어, 곡소리 요런 것들이 조금 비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분들은 어, 집안에 조금 가까운 지인들, 가까운 분들이 좀 그런 소리가 나다 보니까 어, 행여나 내가 이제 우리가 조문을 가야 되는 일이 있고 내가 그게 하, 참석을 해야 돼, 식구라면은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러면 이분들은 그거로 인해서 내 일신이 좀 아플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어 거기까지 상문이나 내가 가족수라든지 이렇게 들어오면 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갈 수는 있는데 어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 이렇게 보지는 마라.
음. 음. 보지는 마라.
뭐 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우리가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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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런 부분들에서는 조금 보지는 말아라. 어, 오히려 삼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그로 인해 가지고 내가 뭐 일신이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음. 음.
어, 그런 거는 좀 조심을 하시면 그래도 다른 부분에는 또 괜찮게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음,
어쨌든 전반적으로 돼지띠 분들 올 한 해 기회도 찾아보고 반대로 조심해야 되는 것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또 신중하게 해야 되는 또 시기인 것 같기 때문에 한 번쯤은 좀 물어보고 가는 게 또 제일 정확한 또 판단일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또 이제 그러니까 갑진년이 돌아오면서 또 이렇게 사주를 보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진해 어 뭐 원진이 들고 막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 어 또 귀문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귀문이 같이 들어오는 해운년에는 내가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은 괜찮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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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느 페이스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안 좋은 페이스에 휘말리는 순간 우르르르 다 무너지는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올해 갑진년에는 멘탈을 잘 잡아라.
음. 음. 음.
그리고 음, 힘들면 조금 힐링을 하, 해라.
음.
조금 쉬어도 가라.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음.
어쨌든 오늘 말씀해주신 것도 우리 시청자분들 또 참고해주시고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주에 따라서 틀리다는 점.
음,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항상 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